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무기력과 우울함이 빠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무기력하고 이제 게으름이 온다는 것은 사실 힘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다른 사람과 연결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에게 전화를 해서 아, 내가 지금 무기력하다, 아, 내가 너무 우울하다, 라고 이야기 나누고 이제 전화를 끊으면 또 상대방의 그랬던 경험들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그리고 이제 끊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너무 길게 전화 통화를 해서 막 내가 자기 연민에 빠져가지고 나는 힘들어, 나는 뭐 왜 이런지 몰라 이렇게 이야기하라는 게 아니라 짧게 정직하게 인정하는 거죠. 나는 무기력하다. 나는 지금 너무 우울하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해서 짧게 이야기 나누고 상대방의 경험담을 이렇게 듣고 막 이렇게 충고하려고 하는 사람들 말고요. 아, 나도 그랬어. 아니면 뭐 자기의 그냥 삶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는 그런 사람들이 전화 통화하기에 좀 좋은 대상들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몇 가지 유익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책에서 좀 빠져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 내가 이것이 병이다 라고 좀 인정하는 게 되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연결됐을 때 그때 힘을 거기서 받아요. 그러니까 회복하고자 열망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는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용기를 낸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스텝들을 좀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전화를 했으면 아, 이제 좀 그 다음에 뭐 일어나 볼까, 뭐 이렇게 밥을 먹어볼까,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아, 때로는 이렇게 자기를 보지 못했던 것을 확 이렇게 보게 하는 효과도 있어요. 이렇게 전화 통화를 했는데 뭐 예를 들어 상대방이 이제 상대방은 나보다 더 힘든 사람, 더 힘들게 살아간다던가 아니면 이제 거기서 이제 회복을 했다던가 아니면 열심히 이제 회복하려고 애쓴다던가 아니면 상대방이 좀 약간 지친 모습들을 이렇게 보면서 내 자신을 보게 되고 동기부여를 이렇게 받아서 다시금 자기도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 모임이 이제 성장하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화 통화거든요. 전화거든요. 그래서 그 머릿말에 뭐라고 되어져 있냐면 전화가 없었다면, 전화가 이 시대에 발명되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토록 빠른 속도로 성장할 수 있었을지 의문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은 막 무료 통화도 많고 어플도 많고 또 이런 것들이 많이 무제한 뭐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전화 통화를 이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평소에 이제 그런 사람들을 알아둬야죠. 예, 그래서 회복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럼 그런 사람들은 어디서 만날 수 있느냐? 이제 여러 회복하려고 하는 모임들을 찾아다니시면서 그런 모임에서 그런 사람들의 전화번호를 받고 이제 연결해 둘, 이렇게 그렇게 이제 어떤 친분들을 쌓고 또 전화를 평소에 해두어서 이제 이런 위기의 상황에도 전화 통화를 할 수 있도록 해두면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